안녕하세요. 절세는 기본, 고객사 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밸류앤택스 송주희 세무사입니다. 오랜 경험과 전문성을 가졌음에도 우리가 무엇을 잘하고 어떤 다름을 가지고 있는지 알리는 것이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세무사에게도 힘이 되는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것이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 현재 wecake 솔루션으로 기장대리 서비스를 거래처에 제공하고 있는데요. 고객사별로 매출과 매입 관리부터 거래 내역을 수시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수정신고 내역은 축소되었고, 관리는 쉬워져 신고 역시 빠르고 편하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계약서를 사용해야 할 일이 많은데요. wecake는 다양한 전자계약 서식을 제공하기 때문에 회사와 개인 모두에게 맞춤형 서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자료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공유할 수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wecake 사용 이후 고객사에 정확하고 빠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무사와 기업 모두에게 필요한 기능을 갖춘 솔루션, 항상 응원하겠습니다.